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날입니다. 찬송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장 19절부터 33절인데 그 중에서 21절, 26절과 7절까지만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아멘. 신명기서는 회고와 당부로 되어져 있습니다. 회고는 출애굽하여서 지금까지의 여정을 살펴보는 것이고, 또 당부는 이제 앞으로 들어가야 될 가나안 땅, 그 땅에서의 삶에 대한 당부가 되어지죠.
오늘 이 신명기서가 기록되어지는 곳은 모압 평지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가나안 땅을 마주한 곳이죠. 그러니 출애굽한 이후에 지금까지 쭉 걸어서 걸어서 모압 평지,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앞까지 와 있는 겁니다. 이곳에서 모세가 회고하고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사에서 가장 뼈아프고 슬픈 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말씀이죠. 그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시내산을 거쳐 이제 가나안 땅을 지척에 두었을 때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읽은 21절 말씀처럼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보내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와서 이렇게 제안을 하죠. 우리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그 땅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으니 그 땅이 어떤 땅인지, 또 어디로 들어가야 좋은지, 어느 성을 맨 먼저 공격해야 되는지 이러한 정보를 먼저 입수를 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지혜롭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갑시다. 그때 모세도 그 생각이 옳은 것 같아서 그래서 결국 12명의 정탐꾼들을 보내죠. 40일의 정탐을 마치고 그들이 돌아올 때에 정말 엄청난 하나님의 그 땅의 소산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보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좋은 땅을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보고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그 땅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도리어 자기들의 장막으로 들어가더니 그곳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 땅에 대한 정보를 들었기 때문이죠. 어떤 정보입니까? 그 땅은 장대한 자손들이 살아가고 호전적인 민족들이 살아가고 심지어 아낙 자손이 살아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성들은 높디 높되 하늘에 다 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본문의 말씀에서 모세는 그때 그 사건을 회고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덧붙입니다. 32절의 말씀에 보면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 결과로 그들은 결국 광야에서 40년 동안 밥만 먹다가 밥만 축내다가 결국 세상을 떠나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사라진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묵상을 돕는 이야기는 경마 곧 경주하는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은 눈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근데 그 눈이 상하 좌우로 무려 190도를 볼 수 있답니다. 그런데 이 말들은 선천적으로 두려움과 공포심이 많답니다. 그러니 경주를 하는 말이 옆에서 달리는 말들, 기수들, 그 기수가 휘두르는 채찍들, 그리고 관중들의 환호와 그 많은 관중들을 다 보게 되어지면 큰 공포심을 느껴서 경주를 제대로 할 수 없고, 또 심지어는 그 말 위에 타 있는 기수의 생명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 말의 눈에다가 눈 가리개를 씌웁니다. 경주에만 집중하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개의 눈을 주셨어요. 왜 우리에게 두 개의 눈을 주셨을까요? 첫 번째 눈은 오늘 우리의 삶, 현실을 보는 눈입니다. 우리의 삶을 잘 보아야지요. 잘 해석해야 되고 잘 판단해야 합니다. 상황과 환경을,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잘 판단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에요. 두 번째 눈은 이 현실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주신 눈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은 두 개의 눈을 가졌지만 그 두 개의 눈으로 무엇을 보았습니까? 그들의 현실을 보았습니다. 그 12명의 정탐꾼이 들려준 이야기, 그들이 직접 경험한 것도 아니고 본 것도 아닙니다. 단지 들었던 이야기에 집착하고 두 눈으로 그것만 바라본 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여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우리의 이 두 눈은 오늘을 분명히 봐야 합니다. 그러나 또 하나 하나님을 분명히 보셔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자가 아니라 즐거이 순종하고 그 능력 안에서 복되게 쓰임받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이 땅에 여러 어렵고 고난 환경 속에 살아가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주어서 오늘도 환경을 뚫고 그 너머에 계신 우리 하나님의 그 능력과 그 권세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믿음으로 내 환경과 상황을 이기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신을 바꾸어 주셔서 굳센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